함안 첫 지역주택조합이 해산한다. 지역주택조합이 민간 임대협동조합으로 전환을 한다는 내용입니다. 공사는 어느 정도 진행이 되다가 부도가 난 상태라서 사업을 아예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 정리할 수는 없는 상태고, 들어간 돈들이 임대보증금으로 전환은 된다고는 하지만 나중에 오 년 뒤, 십 년 뒤 분양 전환 가격이 그때의 시세로 정해지기 때문에 임대주택 계약상 분양 전환 시 그 전환 가격 산정 방법에 대해서 면밀히 검토를 하시고 일단 계약을 하셔야 된다. 그리고 혹시 이렇게 된 마당에 나 이거를 좀 정리하고 싶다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이런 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구상하고 있는 방법은, 오늘 지역주택조합 관련 뉴스 읽어드리고 해결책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함안 첫 지역주택조합이 해산한다. 지역주택조합이 민간 임대협동조합으로 전환을 한다는 내용입니다. 함안에서 첫 대규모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를 건립하려고 했는데 시공사의 부도로 민간임대 아파트로 전환을 한다는 내용입니다. 뭐 관련해서 저희 법무법인에도 기존 조합원들이 상담을 오시는 사례들도 있었습니다. 결국에는 기존 조합원들이 해산 결의를 했고 임대주택 계약서를 쓰라고 조합원들한테 통지가 된 상황이고, 아파트는 뭐 지금 이 층까지 지어졌다는 말도 있고 공사는 어느 정도 진행이 되다가 부도가 난 상태라서 사업을 아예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 정리할 수는 없는 상태고, 어떻게든 뭐 아파트를 지어야 되는 상황은 맞는 거는 같아요. 근데 이제 기존의 조합원들 같은 경우에는 내 집 마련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지역주택조합에 가입을 하셨는데, 지금 민간임대 아파트로 계약해서 오 년이든 십 년이든 임대 아파트로 살다가 나중에 분양전환 받아야 되는 내용으로 계약 내용이 바뀌신 거고, 들어간 돈들이 임대보증금으로 전환은 된다고는 하지만 나중에 오 년 뒤, 십 년 뒤 분양전환 가격이 그때의 시세로 정해지기 때문에 임대주택 계약상 분양전환 시 그 전환 가격 산정 방법에 대해서 면밀히 검토를 하시고 일단 계약을 하셔야 된다. 그리고 혹시 이렇게 된 마당에 나 이거를 좀 정리하고 싶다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이런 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구상하고 있는 방법은, 내 소유 아파트를 받기 위해서 계약을 한 거고, 지금 와서는 아파트는 못 주겠고 임대주택으로 주겠다는 내용으로 지금 계약이 바뀐 거고, 결국에는 나는 납입금을 냈는데 조합에서는 아파트는 못 주겠다라고 한 지금 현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상태를 저희는 이제 법률용어로 이행 거절이다. 이행 거절 같은 경우에는 최고 없이 계약 해제가 가능하고, 해제가 되는 경우에는 납입한 금액을 이제 원상회복으로 돌려받으실 수 있고 소정의 이자도 더 가산을 해서 반환받으실 수 있다. 이런 내용으로 저희가 구상을 하고 지금 소송 진행 준비 중이고 진행하는 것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 관련 조합원이라든가 아니면 여기 임대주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보고 좀 심사숙고하셔서 향후 대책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기존 조합원들 같은 경우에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법무법인에 연락을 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상 법무법인 정의 정정주 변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